안녕, 등심등심 어설픈 등심이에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남녀노소 너무나 좋아하는 돈까스. 집에서 수제돈까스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돈까스 소스 만드는 비법까지 공개합니다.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채널 고정! 자, 돼지고기부터 한번 출발해 보자구요. 돼지고기는 돈가스용 등심, 등심이 준비해 주시고요. 오지게 한번 두들겨 볼까요? 자, 이제 밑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소금, 후추 좀 간 해주시고요. 어, 등심이는 좀 포인트가 잡내를 잡기 위해서 다진 마늘 약간 하고 맛술을 좀 씁니다. 밑간은 고기의 앞부분만 하시면 돼요. 어차피 자리를 다 바꾸면서 앞에 묻은 밑간이 뒤에도 묻고 뒤적뒤적 할 거거든요. 맛술을 넣으시고 이렇게 뒤적뒤적 앞뒤로 다 자리를 바꿔주시면 간이 다 골고루 배게 돼 있습니다. 자, 요쯤에서 고기는 좀 제껴 놔두고요. 돈까스, 아, 소스 한번 비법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공개하겠습니다. 아주 개쉽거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따라와, 따라와. 자, 집에 음, 항상 있는 버터, 밀가루, 케찹, 돈까스 소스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 느낌 아니까. 버터하고 밀가루를 잘 녹여주세요. 어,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설픈 등심인 겁니다. 어, 이거는 끝까지 어, 녹여가지고 끝까지 다 잘 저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죠. 어, 젓다 보니까 농도가 계속 짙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총 들어간 게 우유 두 컵 반, 버터 두 스푼, 밀가루 두 스푼, 케찹 세 스푼, 돈까스 소스 네 스푼, 설탕 한 스푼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여러분. 우스타 소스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집에 있는 소스로 마무리. 자, 이제 오지게 한번 튀겨볼 일만 남았습니다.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으로 아, 골고루 다 묻혀주세요.
여러분, 돈까스 한번 면상 좀 한번 봐주세요. 비주얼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튀겨졌죠? <laughs> 여러분, 요쯤에서 구독, 좋아요 좀 눌러봐. 복 받을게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맛있네.